우리가 커피를 추출할 적에 커피에 있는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유기산 부분들이 많이 추출돼 나와요. 추출돼 나오는데 유기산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유기산이 커피에 있는 유기산 중에 많이들 아시는 부분들이 클로로제닌산이라든가 탄닌산이라든가 이런 산 종류가 유기산 종류도 있고, 그 다음에 구연산이라든가 사과산 같은 그런 어떤 것도 다 acid죠, 산이죠. 산의 맛은 어떤 맛입니까? 산의 유기산 맛이 어떤 맛입니까?
신
대부분 신맛으로 알고 있어요. 신맛도 있는데 쓴맛도 있습니다. 클로로제닉산 같은 경우는 chlorogenic acid거든요. 산인데도 써요. 실제로 클로로제닉산이 분해가 되면서 또 두 가지로 나누면서 신맛 나고 쓴맛 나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산이라고 하면은 대부분 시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니, 쓴맛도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클로로겐산이라는 건 카페인산과 퀸산이 이제 가수분해 되는 거예요.
예, 가수분해 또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클로로제닉산을 뽑아내는 그런 어떤 문제가 있는데, 사과산이, 그러니까 구연산이 먼저 나올까요? 클로로제닉산이 먼저 나올까요? 추출하면.
아무래도 예. 근데 같은 유기산이니까 같이 나오지 않을까?
예, 같이 아니에요.
아니요?
사과산이 먼저 나옵니다.
사과산.
예, 구연산이라든가 사과산이 먼저 나오고 클로로제닉이라든가 탄닌산 뒤에 나와요. 예, 근데 왜 이게 먼저 나오고 뒤에 나오고 하느냐? 분자량 차이입니다. 분자량이라는 건 뭔가 있잖아요. 물질의 크기라고, 예, 정확히 얘기하면 크기는 아닌데요. 쉽게 표현드리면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기가 작으면 빨리 나오고요. 크기가 크면 있잖아요. 천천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대부분 향 성분들이 분자량이 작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커피의 초반에 나오는 게 아로마 성분들이 먼저 추출이 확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뒤로 가면 갈수록 우리가 그 쓴맛을 내는 탄닌산이라든가 이런 탄닌 계열의 어떤 물질들이 많이 되기 때문에요. 뒤로 가면 갈수록 이게 맛이 묵직해지면서 그 다음에 떫어지는 어떤 그런 어떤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추출 시간이 짧을 적에는 분자량이 작은 사과산, 그러니까 제가 이거 외우지는 못하는데요. 구연산 같은 경우에 분자량이 191이에요. 이건 이제 이 숫자가 크면은 무겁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과산은 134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맨 처음에 시트릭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시트릭산이 먼저 이렇게 추출되는, 그다음에 사과산, 예, 이런 것들이 먼저 추출되고, 클로로제닌은 354예요.
말릭.
그러니까 조금 더 뒤에 추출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탄닌산 같은 경우는요, 한 1700 정도인데, 실제로 탄닌은 이제 탄닌산 말고 이제 탄닌 계열들이 분자량 보면은 500에서 한 2만 정도 이렇게 커요. 그러니까는 커피를 추출 시간을 길게 해갖고 추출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탄닌 계열들이 많이 나와갖고 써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뒤로 가면 갈수록 무거운 성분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묵직하고 이제 드셔보셨을 적에 가볍지 않고 무겁고요. 맨 처음에 나오는 것들은 굉장히 가볍고 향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향은 괜찮은데 딱 먹어보면은 뭔가 가벼워요. <laughs> 너무. 그러니까 이 어떤 우리 이 미각을 누를 수 있는 어떤 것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안 나와도 문제고 너무 많이 나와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로카토 박사의 어떤 연구 자료에 의하면은 여기 요 사각형, 자, 1.2% 농도하고 20%의 수율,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0.2% 정도의 요 공간을 갖다가 ideal이라고, 이상적인 추출 공간이라고 하고요. 이 이상적인 추출 공간에 커피를 추출하기 위해서 여기에 걸리는 선들 있잖아요. 요것만을 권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커피의 물 비율을 리터당 55.95리터의 커피를 쓰야지만이 요 선이에요. 그래갖고 1.25에 맞춰야지만이 20% 추출 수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접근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그게 이제 그거고, 유럽 바리스타에서는 이걸 갖다 골든컵이라고 합니다. 황금잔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나라 말로 황금잔은 <laughs> 굉장히 좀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네, 골드컵이라고 그러는데 실제적으로 그 유럽 애들은 농도가 높아요. 수율은 똑같습니다. 왜? 수율이라는 거는 많이 뽑히느냐 적게 뽑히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근본적인 맛의 변화가 생기는 겁니다. 농도라는 거는 짙으냐 옅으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기호 문제예요. 어떤 분들은 똑같은 설탕물을 드렸는데 어떤 분들은 어우 너무 달어, 어떤 분들은 별로 안 달어. 이건 이제 기호 문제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미국 사람들이 커피를 연하게 먹어요. 전통적으로. 네, 그건 이제 문화적인 어떤 것들하고 관련이 되는데 전통적으로 연하게 먹기 때문에 농도가 낮고요. 유럽 커피들은 있잖아요. 약간 좀 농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그 노르웨이 같은 북유럽 쪽은 좀 더 높아요. 네, 그쪽은 좀 더 커피를 진하게 먹는 어떤 경향이 있고, 우리나라는 아직 이거에 대한 어떤 통계 데이터를 발표한 자료가 없어요. 근데 이제 경험상으로 보면 있잖아요. 유럽 쪽하고 좀 비슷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조금 더 높은 쪽에 맞춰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사용하는 커피의 양이 조금 더 늘어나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잠깐 질문이
이렇게 질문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